하면 안 돼.
나 진짜 괜찮다니까요.
아니, 그러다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어떻게 일을 하루 종일 쉬어.
아니,
아, 여보, 여보, 왜 그랬어요? 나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난 당신 다칠까봐 그러지.
아니, 머리 좀 다쳤다고 어떻게 일을 쉬어.
진짜 괜찮아?
그럼 끄떡 없. 못 믿어? 아, 진짜 끄떡 없어. 봐. 끄떡 없지. 끄떡 없지. 끄떡도 없지.
어, 귀여워!
야!
<laughs> 아, 스탠리, 이 사람은 꼭 두 사람 몫을 한다니까.
그게 귀여워?
오, 맞아, 두 사람.
아니야, 나 뭐 세 사람 몫도 하고 네 사람 몫도 하고.
아, 그럼 내가 점심 싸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아, 점심 나 금방 걸어올 거야.
점심도 안 싸가지고 어떻게 일을 해보내. 좀만 기다려.
아, 여보! 저기 출근해야지. 지금 아침이잖아.
나 일 안 나간다고 전화했지.
아, 그래?
스탠리, 여기서 이러고 있지 말고 나가서 일자리라도 좀 알아보는 게 어때?
나 그래가지고 택시기사 해보려고.
당신이?
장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장가 못 가. 어디 가? 내가 물어서 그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힘들게 못 잘라고 있어. 야, 안 되겠다. 너 가서 메리 붙잡고 있어라. 내가 바바라한테 전화 좀 할게.
안 돼.
해줘.
야, 내가 어떻게 메리한테 그럴 수가 있어.
바바라 지금 난리 났을 거란 말이야. 제발 한 번만.
아이, 안 돼. 나 일 끼어들게 하지 마.
야, 우리 친구잖아.
너 나 갈 거야.
야, 친구끼리 그런 것도 못 해줘.
아이, 안 돼. 진짜 안 돼.
야, 진짜 아유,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나 메리랑 끝나면 나 이 집에서 그냥 쫓겨나.
아, 왜 그래?
끝나면 너 위치 끝나는 거야. 너. 아, 제발.
알았으니까 남방 하나만 사줘.
좋은 걸로 사줄게. 좋은 걸로. 알았어. 너 기자 들어오면 네가 만나줘야 돼. 알았지? 그죠? 어, 그래. 알았어.
야, 근데 너 그 진짜 끄떡 없어.
그거 알았어, 알았어.
여보세요?
자기야, 나야.
자기야? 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고?
아, 미안해. 차가 고장이 났지 뭐야.
아니, 그럼 전화라도 해줬어야지.
아, 전화를 할 수가 있었어야지. 내가 공항에서 오는 길인데 차가 고장이 났지 뭐.
아니, 몸은 괜찮아?
아니, 괜찮아. 근데 차가 조금 안 좋네.
정말로 괜찮은 거야?
아유, 괜찮아요. 바바라야.
아, 다행이다. 아, 근데 지금 어디서 전화해?
어떤 농부네 집이야. 그 왜 공항에서 국도로 빠지면 오는 농장들 있지? 거기서 오는 거야.
근데 목소리가 왜 그래?
농부 부인이 아주 주무셔. 깰까봐 그런 거야.
어?
야,
여보세요?
잠깐만. 농부가 나왔네?
농부?
농부? 농부가 할 얘기가 있으신 것 같아. 잠깐만.
어, 알았어.
아니, 네 첫 번째 와이프가 뭐 좀 물어보래. 치즈에 피클을 쌀까 계란에 토마토를 쌀까 뭐 아무거나 알았어.
아무거나 써.
아, 그리고 홍차 커피. 아, 그것도 내가 알았어. 야, 근데 그거 진짜 끄떡 없어.
이거
귀엽냐 이게?
여보세요?
어.
오늘 농부가 그러는데 차를 다 고쳤다네?
그럼 지금 올 수 있어?
아, 그럼 빨리 갈게. 엄청 빨리 갈게. 10분 안에 갈게.
10분 안에? 그렇게 빨리 올 수 있어?
내가 지름길을 많이 알아서 택시하는 거잖아.
자기야, 그렇다고 차 너무 세게 몰면 안 돼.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자기 출근 전에 꼭 갈 거야. 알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늘 결혼기념일이라고 우리 꼼짝 않고 같이 쉬기로 했잖아.
결혼기념일?
뭐야, 까먹었어?
오늘?
언제부터 한 얘기야?
자기랑 나랑?
그래.
하종반.
하종반? 그건 뭐야?
결혼기념일이잖아. 하루 종일 바바라를 안고 있는 날.
하종반. <laughs> 알았어, 빨리 와.
빨리 갈게.
자기야, 내가 오늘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지? 우리 결혼하고 같이 제대로 쉬어본 적 한 번도 없었다?
알지. 빨리 갈게요.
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알았어.
누가 왔나봐. 누가?
누가 오든 무슨 상관이야, 남의 집에서.
그렇네. 남의 집에서 누가 와도 내가 무슨 상관이냐?
그래.
어쨌든 빨리 갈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알았지?
아, 맞다, 자기야. 나 그 스트리트엠 경찰서에 전화해줘야 될 것 같은데.
경찰?
아침에 내가 너무 걱정돼서 행방불명으로 신고했었어.
신고? 아니 자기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있어.
어.
내가 금방 갈게. 알았지? 끊어! 내가 나갈게요!
뭐라고?
아, 잠깐만 있으면 된다니까.
여보세요?
아이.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여보세요?
어? 아, 아니야.
여보세요? 끊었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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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통화 중이셨어요?
예, 통화 중이었는데요?
누구랑 통화 중이었는데?
나! <laughs> 2층에 전화기가 없으니까 정말 짜증난다. 내가 지금 일자리 좀 알아보려고 존한테는 얘기했어.
잘했다.
여보세요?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스탠딩 가드너입니다.
아, 그 농부시군요?
예, 맞아요. 예, 저랑 통화하고 싶어 하신다면서요.
아닌데요?
예, 말씀해보세요. 저는 다 좋아요.
아니, 뭐가 좋다는 거예요?
<laughs> 저기 커피물 꺼, 커피물.
껐어요.
가스불 좀 확인해봐, 가스불.
여보세요?
통화.
여보세요?
아, 예, 관심 많습니다. 아, 관심 많아요.
아니, 뭐가 관심이 많냐고요?
저기요, 스미스 씨가 조금 있다가 전화하면 안 될까요?
아니요, 그냥 기다릴게요. 아, 혹시 남편한테 무슨 일 생긴 건 아니죠?
아니, 별일 아니에요. 그냥 가벼운 뇌진탕 뿐이에요.
뇌진탕이요?
존 얘기 안 했시요?
아니요, 차만 고장났다고 했는데 많이 다쳤어요?
아니, 이제 거의 다 나았죠. 여기 시골 공기가 워낙 맑아가지고요.
아, 저기요, 그럼 차가 고장이 난 게 아니라 차가 사고가 났다는 거죠?
아니요, 차는 고장난 거 맞고요. 저는 우리 집에서 그냥 머리를 부딪혔시요.
아, 어디다?